네, 안녕하세요. 루미온 컨트리 매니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루미온에서 어, 좀 새롭게 표현하는 좀 재밌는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 효과는 바로 이제 아웃라인이라는 효과인데요. 아웃라인이라는 효과를 통해서 기존의 실사와 같은 이미지를 추구했다면 조금 변형된 좀 스케치를 직접 한 듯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효과들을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하고 좀 다채로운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는데요. 어, 일단은 지금 이제 기본 아웃라인 효과를 불러왔을 때 기본으로 적용되는 이런 모습입니다. 여기에서 색상을 이렇게 빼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냥 이제 드로잉으로 그린 듯한 그런 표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투명도를 올려서 기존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표현이 되게끔 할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아웃라인 세기라는 것은 여기 지금 이렇게 드로잉된 선들이 있죠. 이 선들의 두께를 얘기합니다. 네, 이 선들의 두께를 조금 더 도드라지게 표현하는 네, 그런 옵션이 되겠고요. 그래서 이 옵션을 통해서 어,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색상이 없는 상태에서 드로잉만 된 상태에서 이제 색이 들어가고 이제 드로잉 선이 빠지는 네, 이러한 이미지로 변형되는 네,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겠고요. 그, 그 영상을 마지막에, 영상 마지막에 한꺼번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웃라인이라는 효과도 재밌는데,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, 하나만 더 소개를 하자면 청사진이라는 효과입니다. 이 효과를 통해서 이번에는 모델링이 되어가는 이러한 영상을 표현해 볼 수 있겠는데요. 지금 여기서 처음엔 아무것도 없다가 이렇게 조금씩 그리드가 생기면서 이제 마치 모델링이 되, 되어가는 예, 이런 단계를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재밌는 효과들을 통해서 어, 좀 다양한 영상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